무선 충전 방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음이온 헤어 케어 매직 빗입니다. 3단계 온도 조절이 가능하여 다양한 모발 상태에 맞게 세심한 케어가 가능합니다. 가볍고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스타일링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드라이와 wet 헤어 모두 사용 가능하며 온도 조절이 자동으로 이루어져 부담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리뷰에서도 가볍고 사용하기 편리하다는 평이 많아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체 안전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2, 3in 1 전기 스트레이트너는 수염과 머리카락을 깔끔하게 스타일링할 수 있는 다용도 아이템입니다. 이가 있는 브러쉬 디자인으로 곱슬 수염과 머리카락을 부드럽게 펴주며 120도에서 230도까지 조절 가능한 온도로 개인 취향에 맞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360도 회전 가능한 전원 코드로 사용이 간편하고 남녀 모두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강력한 열판이 빠르게 열을 전달해 효율적인 스타일링이 가능하며 CE 인증을 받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깔끔하고 세련된 스타일을 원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유닉스 판고데기 뿌리볼륨 매직기는 전문가용 세라믹 고데기로 쉽고 빠르게 뿌리 볼륨을 살려주는 혁신적인 스타일링 기기입니다. 고급 세라믹 코팅으로 머릿결 손상을 최소화하며 일정한 온도 유지로 균일한 열 전달을 도와줍니다. 전문가들이 인정한 안정적인 성능과 편리한 사용감으로 자연스러운 볼륨과 윤기나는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어 일상이나 특별한 날 모두 만족스러운 헤어 연출이 가능합니다. 또한 손쉬운 그립감과 정확한 온도 조절 기능이 스타일링 시간을 단축시켜줍니다. 헤어 손상 걱정 없이 매일 매끈하고 풍성한 머릿결을 유지하고 싶은 분들께 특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Tinsol 2 in 1 자동 헤어 컬링 아이언은 세라믹 회전 기술과 에어스핀 기능을 결합해 손쉽고 빠른 스타일링을 가능하게 합니다. 360도 회전 코드와 최대 섭씨 230도까지 온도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헤어 타입에 적합하며 안전성과 편리성을 높였습니다. 사용자의 손목 부담을 줄여주어 오랜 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고 자동 컬링 기술로 초보자도 전문가처럼 자연스러운 컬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스타일링 시간을 단축시키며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헤어 연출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우아 충전식 무선 고데기는 미니 사이즈로 휴대가 간편하며 뿌리 볼륨을 자연스럽고 손쉽게 살려줍니다. 무선이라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판 고데기와 매직 기능이 조화롭게 작용해 앞머리와 다양한 스타일을 빠르게 완성할 수 있습니다. 컴팩트한 디자인의 충전식으로 깔끔하게 관리 가능해 바쁜 아침이나 외출 시에도 부담 없이 활용할 수 있습니다. 헤어스타일링에 신경 쓰는 분들께 실용적이고 만족스러운 아이템입니다.